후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지나간 선택과 행동을 돌아보며 다르게 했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꼬리를 물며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하지만 후회는 죄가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성장하고 있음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후회 속에서 자신을 탓하기보다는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바라보세요. 잘못된 선택도 경험으로 삼으면 다음에는 더 나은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후회는 시간과 함께 가벼워집니다. 지금 느끼는 아픔은 내일의 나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후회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마세요. 그 감정을 부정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순간 후회는 더 이상 짐이 아니라 배움이 됩니다. 오늘의 후회가 내일의 선택을 바꿉니다. 과거를 붙잡기보다 그 안에서 배움을 찾으세요. 후회는 당신을 무겁게 하지만 그 속에서 강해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후회와 마주할 용기를 가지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후회는 나를 성장시키는 친구가 됩니다. 스스로에게 관대해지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후회는 과거를 되돌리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오늘 느끼는 후회가 내일의 나를 만들어줍니다. 당신은 충분히 성장할 수 있으며 후회는 그 길을 안내하는 동반자입니다.